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책 읽는 그리스도인 진행의 최광덕입니다. 여러분들과 크리스천이 꼭 이겨야 할 마음의 죄라는 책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이 책의 작가 제리 브리지스는 독자가 이 책을 통해 정죄감이나 죄책감 얻는 것을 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성도들이 알게 모르게 짓고 있는 죄가 무엇인지 깨달아서 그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경건한 사람으로 거듭나 살아가기를 원해서 이 책을 썼다고 밝힙니다. 이 책이 그 지침서가 되기를 원한다고 했지요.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참된 자녀로 거듭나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렇기에 참으로 기대가 되는 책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참된 자녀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분명하게 지나가야 하는 과정이 있다고 말씀드렸지요. 바로 우리 속에 뿌리 박힌 죄의 본질을 낱낱이 보고 마주하고 회개해야 하는 시간을 지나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들은 즐겁지도 또 유쾌하지도 않은 시간들입니다. 오히려 피하고 싶은 고통스러운 시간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시간이 꼭 있어야 복음의 기쁜 소식이 정말 기쁜 소식으로 다가오기에 반드시 지나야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코끼리 사슬 증후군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다 큰 어른 코끼리는 마주하기 무서울 정도로 크기도 크고 힘도 아주 셉니다. 그런데 그 큰 코끼리를 조련하는 사람들은 코끼리를 붙잡아 맬 때 간단한 쇠고랑 하나만 채워둔다고 하지요. 몸무게가 오 톤이 넘는 코끼리는 분명 그 쇠고랑을 단번에 끊을 수 있는데도 그렇게 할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고요? 조련사들이 코끼리를 조련할 때 아기 코끼리부터 사육을 하는데 어려서부터 쇠고랑을 발목에 메어준다고 합니다. 어린 코끼리는 쇠고랑을 끊고자 여러 번 발길질을 하지만 끊어지지 않고 풀려날 수 없게 되기에 아기 코끼리는 이것은 안 되는 것이구나 하며 포기를 한다고 합니다. 이 쇠고랑은 절대 끊을 수 없다고 스스로 학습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렇게 자라난 코끼리는 자신에게 그 쇠고랑을 얼마든지 뽑아버리거나 끊어버릴 수 있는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안 되는 것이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스스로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를 두고 코끼리 사슬 증후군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이런 코끼리를 보면 여러분은 무어라 말해주고 싶으신가요? 코끼리야, 옛 생각은 하지 마. 그때는 네가 어려서 힘이 없었지만 이제는 너에게 엄청난 힘이 있어. 어서 그 쇠고랑을 끊고 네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가렴 하며 용기를 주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런데 어쩌면 우리 성도들도 이런 코끼리 사슬 증후군에 빠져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성경은 분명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자유하게 해주셨다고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죄는 이길 수 없어, 죄를 안 짓고 살 수는 없어 라는 생각에 빠져 죄와 싸워보려는 생각조차 하지 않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인해 우리가 죄의 권세에서 해방될 수 있다는 것, 죄를 짓지 않는 선택을 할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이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은 그 약속의 말씀을 의지해서 아, 그래. 내가 지금 이 죄를 이겨낼 수 있을 거야. 내가 이제 죄를 선택하지 않을 거야. 라는 기대를 해본 적 있으신가요? 어쩌면 죄를 이겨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늘 함께 해왔던 죄성 때문에 죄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것을 마치 먼 훗날 천국에서나 일어날 일로 생각하고 이 생에서는 아예 도전조차 하지 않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마치 코끼리 사슬 증후군처럼 말이지요. 죄를 이길 수 있는 권세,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열어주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그분의 은혜와 사랑으로 그 길이 열렸지요. 믿지 않는 자들은 죄를 죄라고 인지하지도 못할 뿐더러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길도 없습니다. 하지만 믿는 자들에게는 있지요. 문제는 내 안에 정말 죄를 짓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내 정욕과 욕심을 내려놓고 싶으신가요? 죄를 짓고 싶어 하지 않는 그 마음이 여러분 안에 있으신가요? 죄라는 것 자체가 너무 싫어서 너무 끔찍해서 괴로웠던 적이 있으셨는지요? 이 마음의 죄 책의 저자 제리는 죄는 영적, 도덕적 종양이며 그대로 두면 우리 내면 전체로 퍼져나가 삶의 모든 영역을 감염시킨다라고 말합니다. 심지어 주변에 있는 다른 성도들에게까지 전이될 수 있다고 하지요. 여러분도 동의하실 것입니다. 누군가에 대해 험담을 하면 그 사람도 그 험담에 참여하게 되기 쉽지요. 또 내가 어떤 일에 대해 불평을 늘어놓으면 그 불평을 듣는 사람도 기분이 좋지 않게 되며 영적으로 어두워지게 됩니다. 또 옆에서 어떤 죄를 짓게 되면 해도 되나 하는 마음으로 자연스럽게 따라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횡단보도에서 서 있을 때 지나가는 차가 없지만 빨간불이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누군가 하나가 휙 하고 건널 때에 사람들 한두 사람은 신호를 무시하고 횡단보도를 건너기도 합니다. 사회적으로 술 먹는 문화를 부추기거나 혼전 동거, 이혼, 바람, 거짓말, 동성애, 탈세 등이 자주 미디어에 노출됨으로 인해 사람들 인식은 아, 이제 괜찮아, 해도 돼 라는 인식으로 많이 바뀐 것처럼 말이지요.
이 죄들을 여러분들은 버리고 싶으십니까? 사실 우리들 중 많은 사람들이 죄에 대해 굉장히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죄가 무엇인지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경우도 많지요. 그래서 세상에서의 사회적인 죄를 죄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고 세상에서 죄를 짓지 않는 자신을 향해 자신은 죄가 없다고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씀하시는 죄는 하나님을 반역하는 일입니다. 죄는 우리와 하나님의 사이를 갈라놓았고 우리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한 것이며 내 삶을 갉아먹고 파괴하며 나뿐만 아니라 내 주위의 다른 사람들의 삶까지도 파괴하고 우리 예수님을 고통스러운 십자가에 매단 것입니다. 이 책의 저자 제리는 이 죄를 조목조목 다루며 성도들이 죄의 두려움을 더 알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죄의 무서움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다는 사실도 깊이 깨닫기를 원했지요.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용서와 사랑을 알기 위해서는 죄가 무엇인지 알고 깊이 회개하고 돌이키는 시간을 가져보기를 원합니다. 그중 첫 번째로 제리는 불경건함을 이야기합니다. 불경건함이라는 말은 경건하지 않다는 말인데요. 왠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할 것 같은 느낌 아닌가요? 그래서 이 말을 들으면 어, 나는 아닌데, 나는 하나님 잘 믿는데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자 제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불경건함이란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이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영광, 그리고 자신이 하나님께 의존된 존재라는 사실에 대해 거의 생각하지 않고 사는 것이다 라고요. 늘 다정하고 예의 바르고 봉사도 잘하고 섬기기도 좋아하고 교회도 잘 다니지만 그들의 생각 속에 하나님이 없다면 그것은 불경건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얼마나 주님을 생각하셨나요? 이번 한 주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실까요? 하나님의 생각은 어디에 있을까 하는 생각. 이번 한 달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묵상하셨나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마음의 죄, 불경건함에 대해 더욱 자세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읽는 그리스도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 삶의 소망, 내가 바라는 한 분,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한없는 사랑, 풍성한 긍휼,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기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온유하시고 겸손하신 성품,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자비하시고 위로자 되신 주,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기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완전하신 예수 새롭게 하시네. 연약한 내 영혼 온전하게 되리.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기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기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만 닮기를 나 원하네.